이 격검은 어, 연무와 같이 무예도보 통지의 교전, 교전에 근거를 하여 어, 대련법을 개발하였고, 어, 실제 에, 전투에서 우리가 어, 적과 싸우는 그런 기술을 우리 경기로, 현대적 경기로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이 경기의 그 기술은 에, 득점 부위는 주로 어, 표두, 머리를 치는 표두, 요격, 수격, 발초 이 네 가지 부위에서 공격을 해서 득점을 박, 어, 주고, 어, 난이도가 높은 그런 은망세, 용, 용약 표두세, 그다음에 용약 건강보온세, 뭐 이런 기술들은 에, 고난이의 기술이기 때문에 삼 점을 부여합니다. 자, 특히 이제 표두세는 에, 알다시피 여러분들 그 무예도보 통지 예도 오십팔 세에 어, 예도에 보면 표두세가 있습니다. 이 표두란 뜻은 에, 표, 표범의 머리를 치는 자세인데, 이 뜻은 마치 그 기록에 나오다시피 병력이 치듯이 아주 강하게, 강하게 쳐야 되고, 그 다음에 마치 무너지는 산같이 몸이, 몸이 무너지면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강한 힘과 어, 패기와 속도와 이런 것을 살려가지고 쳐야만이 표두세의 진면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경기를 할 때 이제 우리가 어, 기본적인 동작을 한번 시범을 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어, 우리 본국검에서는 검을 뽑을 때는 발검이랍니다. 발검. 어. 일어날 발자, 검검자. 검을 몸에서 뽑아 올린다. 주로 이제 이렇게 뽑아 올려야 됩니다. 어, 자, 표두세를 치는데 에, 구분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머리를 칩니다. 자, 기합을 크게 넣으면서 칩니다. 자, 표두!
네. 이 머리를 정확하게 가운데 이렇게 공격했을 때 에, 득점을 주고, 그 다음에 검의 앞부분, 이 절반에서 앞부분을 맞아야만이 득점이 됩니다. 옆으로 맞거나 이렇게 맞으면 득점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강한 구호와 함께, 표두라는 구호와 함께 쳐야만이 정확한 정법이기 때문에 저렇게 점수가 올라갑니다. 이 홍 선수가. 어. 자, 이번에는 연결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자, 표두. 네, 이렇게 정확하게 쳤을 때 득점이 갑니다. 그래서 이, 에, 가장 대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 바로 이 자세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잘 쳐야 된다고. 예, 그 강한 그 기세와 속도와 박력이 있어야 된다. 이제. 자, 두 번째는 요격세입니다. 요격세. 자, 요격세는 뭐 어떤 거냐? 어, 글자 그대로 어, 무예도부 통제 예도 이십팔 세의 요격세가 어, 나옵니다. 요격세란 무슨 뜻이냐? 허리를 칠, 친다 뜻이에요. 허리를 공격한다. 어? 그래서 이, 이, 이 요격세는 세법이에요. 세법. 씻는다. 어? 아침에 사람이 일어나서 어, 세수를 하고 또 몸을 씻는다. 그래서 허리를 씻어야 돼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 왜 요격세냐? 어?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 어디 뭐 언론이나 뭐 보도 신문 같은 데 보면은 어제 뭐 저 어? 비행기가 비행기가 상대를 상대의 비행기를 요격했다. 어? 때렸다. 어? 비행기 허리를 쳤다. 요격했다 이렇게 합니다. 어? 그 바로 이게 그 여기에서 나옵니다. 용어가. 그래서 우리 어? 무예도 통지의 조선 어? 세법 예도 이십팔 세 본국검에서 어, 이렇게 현대적으로 경기를 어, 우리가 경기를 개발하여 어, 현대 생활 스포츠로 만들기 때문에 예, 이건 백 퍼센트 전통 기법을 근거로 하여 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자, 요격서를 하겠습니다. 자, 구분 동작. 자, 어이. 네, 허리를 조금 허리를 정확하게 이렇게 수평으로 쳐야 돼요. 수평으로. 그러면 검의 이 절반 이 앞쪽으로 맞아야 됩니다. 뒤에 맞으면 점수가 없어요. 또 상체가 허리가 발라야 돼. 허리가 전굴로 발을 전굴로 해가지고 치고 나가야 돼요. 자세를 숙이, 숙이가지고 뭐 친다든가, 어? 자세가 이 미리 올라가다든가 이렇게 하면 점수가 없어요. 어? 어, 자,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 좋아. 그렇지. 자, 이제 세 번째는 수격, 수격치인데 상대의 손목을 치는 겁니다. 손목을. 여기 나와 있는 손목을 예, 치는데 이건 타법이에요. 타법. 치는 법. 이 베는 법이 아니에요. 이게. 본국검은 주로, 어, 이 베는 참, 베는, 베는 법인데, 그래서 베면 길게 쭉 밀어줘야 돼요. 쇠법처럼 이렇게. 예? 근데 이거, 이것은, 이것만큼은 이 손목을 자르기 때문에 이게 타법이에요. 예? 타법. 그래서 왼쪽을 치면 과자세, 오른쪽을 치면 가우세. 우리 여기 무예도부 통지에 나와 있죠. 예도 이십팔 세에. 이게 바로 과자세, 가우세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뭐 전통 그 뭐 무예도 통지를 근거로 해서 뭐 이렇게, 예? 하는 단체들이 몇 군데 있지만, 예? 이것을 가우세가 어떤 건지 과자세가 어떤 건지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근데 내가 유튜브도 많이 봤지만 사실은 뭐 가우세를 이상하게 이렇게 뭐 이렇게 했다는 사람도 있고 뭐 사실은, 예? 잘 모르면서, 어, 아는 것처럼 하는 것이 그게 큰 병입니다, 병. 어, 모르면, 모르면 배워야 됩니다. 자, 가우세라는 것은 오른쪽을, 오른쪽으로 열면서 치는 거예요. 가자세는 왼쪽으로 열면서 치는 겁니다. 어? 자, 수격치기 구분 동작으로 하나, 그렇, 예, 바로 손목만 일단, 일단 요건 여기 아니어도 돼요. 손목만 친다고. 자, 구분 손목만. 자, 발 빼면서, 자, 자, 수격 하면서, 자, 에이. 그렇지. 예. 바로 또 이제, 어, 발을 바꿔서 또 치보세요. 발을 바꿔서 왼발로. 자, 수격. 어이. 예, 예, 이게 바로 무예도 통지 예도 이십팔 세의 조선세법의 과자세입니다. 이것을 경기화했어요, 우리가 이걸. 예, 바로, 자, 연속 동작. 헤이! 주다. 그렇지. 바로, 그렇지. 슬로우. 자, 다음은 발초. 정말 이 발초란 말을 지금 대한민국 역사에도 이런, 이런 용어를 사용한 적이 없어요. 이런 경기 개발은 정말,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걸 우리가 지금 오늘 발표합니다. 발초가 뭐냐? 발초란 것은 이 무예도 통지 예도 이십팔 세나 본국검에 보면 발초가 나와요. 발초는 이게 원음은 발초심사세입니다. 풀 속에서 호랑이가, 아, 저, 저, 뱀이 목을 들고 올라, 올라와서 나와, 들 때 검으로서 목을, 호랑, 뱀의 목을 치는 겁니다, 이게. 그럼 뱀을 목을, 이제 사실은 이 발목이, 발목을 인용해가지고 발초를 했어요. 예, 뱀의 머리를, 뱀의 머리를 친다는 뜻으로. 그게 바로 발초심사세요. 근데 누가 이, 이런 것들, 예? 그 유사한 그 무예도부 통지 관련 단체들이 이런 기술을 전혀 모릅니다. 모르면서 아는 척한다 이지. 오늘 제대로 내가 이걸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발초심사세 하나.
바로. 자, 이제, 이제 무릎 밑으로, 무릎 밑으로 발목 부위를 쳐야만이 득점이 됩니다. 득점이. 자, 연속 동작. 예, 바로. 자, 이렇게 빠지면서 이걸 이번에 해봤습니다. 빠지면 나갈 수도 있어요. 빠지기도 하고. 공격을 들어가고 빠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다, 그지? 자, 기본 득점은 이렇게, 에, 에, 표두, 요격, 수격, 발초 이 네 가지를 하고, 여기에서 이 네 가지는 득점이 점수가 일 점입니다. 일 점. 일 점이고, 그 다음에 난이가 높은 기술은 삼 점입니다. 삼 점. 자, 지금 그럼 난이가 높은 득점은 어떤 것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용약 표두세. 자, 준비. 자, 자, 얼! 예, 바로 뛰어서, 뛰어서 날라가지고, 어, 지금 좀 천장이 좀 낮아서 그런데 더 많이 뛸 수 있어요. 날라서 위에서부터 내려친다. 예. 한 번 더. 자, 헐! 예. 음. 자, 다음은 간수세. 간수세. 밑으로 구르면서 발목을 칩니다. 간수세. 자, 어이! 바로, 어. 그렇지. 이거 조금 빠지, 빠지주는, 빠지는 거지. 자, 한 번 더. 자, 헐! 바로. 예. 이런 점수는, 아, 고난이의 점수이기 때문에 삼 점을 줍니다. 삼 점을. 그 다음에 건강보온세. 이, 돌아 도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는 거. 옆으로 치는 거예요. 자, 자, 어이! 바로, 어, 이렇게 돌아, 다리로 치고, 돌아서 또, 어, 머리를 쳐요. 머리를. 머리. 옆, 옆 머리를. 자, 뛰어가지고, 한번 해봅니다. 자, 뛰어서. 자, 자, 어이! 좋아! 오케이. 아, 한 번만 더 볼게요. 어이! 좋아, 오케이. 예. 자, 이렇게 공중에 떼어서 치는 것이, 예, 그 건강보온세. 예. 그 다음에 이제 엉망새로 해가지고 허리를 치는 법. 이 허리, 팔을 들어줘야 돼. 칠 때. 엉망새로 돌아가지고. 자, 준비. 엉망새. 어이! 그렇지. 예. 예. 한 번 더.
자, 어이, 왜? 예. 자, 이렇게 어렵고 힘, 어, 어, 아주, 아주 그, 어, 유연한 이런 동작은 이것도 무의도부 통지에 엄망새가 납니다. 엄망새. 예. 일명 선풍격. 예. 몸을 돌아, 돌아서, 돌아서 구렁이, 구렁이가 나무를 감는다는 뜻이에요. 예. 감아서 이렇게 허리를 칩니다. 예. 이런 기술은 우리, 어, 오늘, 에, 우리 본국검에서 지금, 어, 발표하는 것이 최초로, 어, 지금 발표하는 것이고, 사실은, 어, 다른, 다른 단체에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기법입니다. 어? 이것이 바로 그 본국검의 예도를 활용한 우리의 대련 기법은 정말 아주 값지고 소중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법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자, 바로 이제 환집. 네. 본국검에서는 검을 뽑을 때는 발검이라고 그러고, 검을 넣을 때는 환집이라, 집으로 돌아온다 이 뜻입니다. 집으로 돌아온다. 어, 돌아올 환자. 예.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검과 검의 대련을 실제 시연을 보겠습니다. 시연을. 차렷, 경례. 바로 자, 마주보고 상호간의 경례. 여기. 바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어, 채점을, 채점을 이제 합니다. 예. 자, 자, 발검 하면 둘이, 둘이 마주보고 둘이 약간 이제 겹쳐가지고 이제 서로 견주고, 어. 시작하면은 강한, 강한, 강한 기합, 어? 맹호일성이라고, 맹호일성. 어? 크게 고함을 지르면서 기합을 주면서 상대를 압도하는 기합을 넣으면서, 어, 아주 자연스럽게 시합을 한번 해봅니다. 자, 내가 시작하면은, 어, 기합을 넣으면서 하세요. 자, 하이! 시작! 어. 어, 계속. 어. 음. 음, 다양한 자세로서 어, 한, 한번 맞아주고 한번. 음.
음. 천천히 좀 볼 수 있도록, 어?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어, 시범이니까 어디까지 시범이니까. 어. 허! 음. 청 일 점. 어. 일 대 일 지금 현재. 음. 구호와 함께 같이 쳐줘요. 음. 음. 홍성, 홍점 일 점. 어. 음. 자, 그쵸. 한지, 성월 병에 바로, 음?
국도
홍성, 아, 아. 앞으로 경례, 심판식, 바로, 심판식에 대한 경례,
국도 국도
바로 마주보고, 성원의 경례, 바로 밝음 준비.
국도
자, 이번에는 검과 이 곤방과 할 수도 있고, 또 이 곤방과 월도와도 싸울 수 있고, 이러한 다양한 그 무예도보 통지의 그 무기를 가지고 대련을 해보겠습니다. 아, 우선 우리가 지금 이 봉이라든가 그런 무기는 지금 신체에 해가 가지 않도록 아주 그 경기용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은 일단 대나무로서 한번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음. 계속. 어. 어. 찔러. 어. 자, 공격. 연결, 연결, 계속 시작. 음. 음. 그래, 그렇지. 오케이. 좋아. 음. 화이팅, 화이팅. 계속. 음.
오케이, 그냥 맞아도 된다. 그쵸? 맞아도 되니까 때려 그냥.
음. 음. 때려, 때려. 어, 어. 다리를 쳐.
그쵸?
좀 더 세게.
더 세게 해도 돼, 더 세게 해도 돼.
약하게, 약해. 음. 어.
더 세게 해도 돼.
어. 음. <laughs> 어, 계속, 계속, 계속 해. 그냥 자연스럽게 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화이팅! 계속. 오. 음, 음. 바로, 바로, 바로. 자, 석검 세우고, 상으로 경례.
국도!
바로 심판석을 보고 앞으로 경례.
국도!
바로. 네. 해체. 본국검의 경기 방식을 오늘 이것으로서 마칩니다. 한 가지 남은 게 있지만 시간 관계상 이번에는 어, 생각하고 다음 기회에 에, 진검배기 경기는 다음 기회에 에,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우리 화랑 본국검의 경기 방식은 다양하고 아주 멋지고 우수하고 강인하고 부드럽습니다. 이러한 경기 방식을 우리 협회에서 개발했다는 것은 정말 이 시대의 역사적인 일이고 아주 가치 있는 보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국민체육으로 우리가 발전시킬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경기, 올림픽 경기까지 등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또한 많은 우리 동호인들이 같이 동참하셔서 본국검을 또 회원으로서 같이 향기를 가주시기 바라고, 또 본국검을 또 배우고 싶은 분은 이런 걸 경기 방식이나 본국검 배우고 싶은 분은 언제든지 우리 협회를 찾아주시면 적극적으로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전통무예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또한 무예인 여러분, 외국, 외국에서 본국검을 배우는 회원 여러분, 세계 해외 십오 개 해외 지부 여러분, 본국검은 정말 이 시대에 세계적인 무예로서 어, 세계 지구촌의 모든 어, 스포츠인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한국 코리아 대한본국검 협회로 오십시오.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어 배워드리고 또 나가서 어, 국민 체육이 되고 민족의 문화유산이 될 수 있도록 어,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또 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예도보 통진이는 어, 지금 현재 북한에서 어, 세계 문화유산 기록, 기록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그거 하도록 한 동기를 만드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북한 가서 북한 문화국장을 만나서 어, 우리 책을 전해주고 그 책으로 인하여 어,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럴 만큼 무예도보 통지의 열두 가지 검술은 지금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재청도 이런 점을 각인하시고 우수하고 정말 고귀한 우리 보물 같은 이 본국검의 기법을 에, 한국의 문화유산으로 등재하고 세계적인 유네스코에 등재할 수 있도록 어, 찾아서 어, 앞서서 좀 이렇게 챙겨주시고 도와주시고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정말 귀중하고 값지고 앞으로 후대에 백년 천년을 이어갈 수 있는 이 화랑본국검의 십이 반 기술은 정말 우수하고 대단합니다. 감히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감히 말씀드렸는데 어떠한 단체도 우리만큼 이렇게 기술이 우수하고 다양하고 어, 어, 또 경력이 풍부한 이런 단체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단체도 아닌 단체들이 단체라고 하면서 뭐 전통무예라고 하는데 우리 협회만큼 노력한 단체는 없습니다. 전국 대회를 삼십 회를 했습니다. 문화체육부 장관상을 십 회 이상 받았습니다. 그만큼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앞으로 이 본국검으로 우리 전통무예의 총본산이 되고 또 여기에 모여서 국민생활체육이 되고 세계 올림픽 종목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읍시다, 여러분. 그동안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